다들 라비랑 놀고 싶어서 모인 거야? 나 시간 무지 많아.
아이, 저 위에 발판. 와, 스프레드. 거기 있으면 맞아요? 거기 있으면 맞아요? 구석에서 무한이 되네? 어머, 구석에서 무한이 되네? 깔아요? 하하, 깔았쥬. 엄마 스프레드. 안되지. Charged Bolt 안돼. 하, 잡기. 안 들어갔어. 깔아요? 구름이 깔아? 어허. 경직이 다운. 그거 경직이 다운. 설치기인데 경직이 계속 들어온다운. 허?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안 돼. 돌아가. 없어요. 안 돼요. 아, no. 아후. 앙. 아, 나왔지. 겁나 아파. 내가 더 많이 때렸는데. 아, 이분 본템으로 왔구나. 에이. 템을 좀 맞춰와야지. 지금, 연약한 영던방어구한테, 뭐 하는 거야? 어? 어? 대련용이야? 아, 몰랐어. 그러니까 맞아주세요. 내려오면 맞아요. 아, 내 동댕 안 들어갔다옹. 아, 못 나온다옹. 헤헤헤, 아직 무적이다옹. 아, 또 띄워라옹. 아래로. 무한 다시 간다옹. 부활석은 들고 와야 되는 거다옹. 레이드에는 알겠쥬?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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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인성이 폭발 꽈광. 아, 나오지 마세요. 이미 깔아뒀쥬. 섀도우, 자차 이리로 와. 뽀글뽀글.
있었네.
이겼다.
이겼다. 그치, 그치. 미샤랑 라비를 이길 수는 없.
아, 디앙겔리언 또 이거 저기만 할 거 아니야, 그거. Bounding만 하다 갈 거 아니야.
신기한 것들이 잔뜩.
I probably can't win this because Diangelion, spam that and yeah, win guaranteed. Yeah, that. Bounding만 하면은 어떻게 이기라고? 이거 어떻게 이겨? 사탕 먹을래? 어야. 역겨운 패턴 갑니다. 아하, 아하, 아우! 잡아요, 내 동생. 사탕 먹을랭? 아하. 1, 2, 3, 한 번 더 드실래요? 한 사탕 하실래? 예? 아, 안 들어갔어. 구름 깔아요. 어야, 나가요. 스텀프. 예상했쥬? 아하. 역겨운 패턴 다시 한번 깔아요. 사탕 먹을래? 엉. 사탕 드실? 어우야. 쇼크. 아. 아. 와, 또 쇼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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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한 거 보여줄까?
아, 아유, 아유, 아유. 안 들어갔어. 데미지 미쳤어요. 데스페라도 뿅. 그렇지.
어우야. 아! 오지 마세요.
눈부실지도 몰라.
어야. 어야. 아!
끝나는 건 싫어.
아, 간사님 컴퓨터 바꾸라니까 로딩 왜 이렇게 느려?
것들이 잔뜩. 완전
로딩이 3초 이상 걸리면 컴퓨터예요, 그게? 근데 요즘 왜 청 안 하시고 아라로 갈아타셨지? 아, 뚝뚝 끊기는 거 봐. 아. 그렇게는 안 돼요. 간사님도 드세요. 어허, 어허, 어허. 아, 내려오면 맞지롱. 아, 나가지롱. 각성이지롱. 내려오면 맞지롱. 아니, 슈퍼아머라니. 머리 좀 썼잖아.
가만 안 두겠다는데.
헤헤, 그런 직선적인 뻔한 공격 맞아드리겠습니다. 아, 콤보 간사하게 쓰려다 안 되쥬? 어? 아, 이미 깔아놓은 거 맞았지. 툭탁툭 툭탁툭 툭 툭툭 투룩 툭 뚜룩 뚜뚜르 뚜뚜뚜르 뚜르르 뚝뚝뚜뚜뚜. 뭐에 맞았는지 모르겠쥬? 각성이 다운. 각성이 다운. 뽀글뽀글.
이거 드세요. 역겨운 패턴 갑니다. 간사하게 맞아주세요. 아하, 어허. 엄마 안 들어갔잖아. 슈퍼무다운. 아니, 언니, 간사 언니, 간사 언니, 간사 언니, 각성. 오, 안 맞네. 핫, 핫, 에헤. 헷갈리쥬? 오, 오, 간사님, 오, 안 맞아주시겠다 이겁니까? 오, 간사님.
조금 눈부실지도 몰라.
에헤이. 슝, 바이바이.
벌써 지친 거야? 라비는 쌩쌩.
원래 딱 이제 상대방이 이길 것 같다는 그 마음을 딱 심어준 다음에 이겨줘야 완벽한 승리죠. 아, 또 레디하는 거야? 아, 두 번이나 지면 오늘 밤에 잠 안 올 텐데. 오늘 두 번이나 지면은 밤에 잠 잘 수 있겠어요? <laughs>
시작된 거지? 좋아, 출발이다.
제로님 그거 flag예요. 아닐걸. 진짜 flag인가? 나가요? 에헤, 절상고 안 맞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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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면 맞지? 안 맞네. 사탕 드실? 오야.
어어어. 에헤, 놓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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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와! <laughs> 쇼크에 그거 걸렸쥬? <laughs> 어허. 아, 내 근처에서 그러면 안 되지. 내 근처에서 그러면 안 되지. 아, 간사님 오늘 잠 못 자겠는데? 아, 잠 못 자겠는데? 잠 못 자쥬? 어어. 어어. 와, 살았어, 이걸. 와! 어? <laughs> 아, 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 <laughs> 충분히 능욕한 것 같아. <laughs> 난 죽어도 이긴 거야, 이거는. <laughs> 아, 바이바이, 간사님.
장비를 바꾸셨는데? 대련용으로. 아, 동속 세팅이네, 근데.
다들 라비랑 놀고 싶어서 모인 거야? 나 시간 무지 많아.
어쩌면 맞췄네. I didn't expect that. <laughs> 아파? 어우야. 디진손. 띄워. 아이. 예상. 했쥬? 구석. 아이, 왜 안 돼? 아, 디진손. 와, 여기까지 오네. 캔디. 아, 언니. 이걸 그대로 그냥 밀어붙이네. 어야. 디진손. 플러프. 팬텀. 오야. <laughs> 가끔 나도 모르게 쳐버려, 이렇게. 아, 내 캔디. 디진손. 아, 디진손. 안 맞았쥬? 놀랐지? 슈퍼 아머가 나올 줄은 몰랐지? 오야, 나도 몰랐어. 오야! <laughs> 데미지 10만 무엇, 갑자기. 액티브 너무 아프고.